자, 여기 포천 아트밸리 입구 너무 좋은데? 자, 여기 태율이하고 엄마. 자, 아유 잘 뛴다. 아이, 그 높은데도 잘 뛰네. 건강하네. 야, 이 경사도가 장난 아니죠. 경사도 장난 아닌데 이거? 아, 이거 한 십 분 정도 올라가야 되나? 야, 날씨 너무 좋다. 낙엽도 너무 이쁘고. 태율아, 우리 좀 걸어가자. 왜냐면 여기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빠 엄마가 끌 수가 없어. 이게 다 채석장 깎은 흔적이죠. 다 이 화강암. 여기가 뭐냐면 예전에 화강암을 채석하던 그런 장소였는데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관광지로 만든 그런 케이스. 이쁘죠? 특히 지금 같은 가을 날씨 때 너무 좋습니다. 이쁜데? 하필 또 태율이도 이제 타고 싶어가지고. 여기 뭐지? 깔려서 죽은 건가? 그런 건 아니겠지? 뭐야? 바람의 소리를 듣다. 남자네. 저 오늘도 이 공기 좋은 데서 김밥하고 만두하고 먹겠습니다. 준비하고 있죠?
이거 빨강 만들고, 이거 초록 만들고.
그치. 태율이 어떤 만두가 좋아? 초록색 만두가 좋아? 알았어. 태율이 입에 한 개 넣어줄게. 써? 좀 더 줘볼까?
좋아.
자, 만두부. 입에 크니까 아빠가 잘라서 주지 못하고 좀 비워 먹어봐봐. 자, 다 먹지 말고, 응, 조금씩. 응. 됐어. 만두김밥. 라면도 준비했습니다. 역시 라면이죠. 집에서 보온에 싸와서 라면까지. 집에서 싸온 삶은 계란. 라면 먹는 민드. 어느 정도 배가 찬 태율이.
한번 타볼까? 아빠 도와줄게. 웃자, 웃자 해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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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음. 여기, 여기 안녕해봐. 안녕해봐.
안녕.
카메라 보면서 안녕해야지. 여기 보면서 안녕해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뿅.
뿅. 안녕하세요.
여기 어딘가요?
봄의 구원이야.
아니야, 보라매 공원 아니고 여기 포천 아트밸리예요. 날씨 좋죠?
좋아.
뭐가 보여?
하얀 뭐 가득 씌었어.
진짜.
그 빨간색 나무 사이로 나와도.
그러, 그러고 보니까 태율아 여기 빨간색이 많네.
빨간색?
응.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야, 야, 너무 좋은데? 야, 전망이 끝내주는구만. 야, 단풍도 너무 이쁘고. 자, 저건 뭐지? 카페네 진짜. 여긴가 보다. 와, 여기 멋있다 여기는.
우와, 멋있다.
어, 멋있네.
우와, 진짜.
어, 옆에 계단으로 가, 계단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기분이 긴
이쪽으로 가볼까?
야, 멋있는데 돌이 깎아놓은 게? 물은 흘러가지 않고 어, 깨끗한 편이고. 야, 여기 또 채석장 다 깎아놓은 물고기 있어?
너 물고기 있어.
아, 작은 송사리 같은 거 있네. 야, 여기 좀 멋있다.
너의 감
배 없네?
후추, 후추.
우와, 왕물고기 있다.
와, 물고기 있네. 크고 있네. 이거 뭐 비단 잉어인가?
되게, 되게 폭 통통한데 어떻게 된 거야?
먹이 주나봐.
잉어가 저 조그만 거 다 먹는 거 아니야?
물고기 먹고 싶어. 물고기 먹고 싶어.
통통해.
생선 만들어줘.
자, 아까 반대편. 와, 이거 너무 이쁜데? 태율아, 먹어 보여?
아, 나 이거 너무 보고 싶어.
높은 데 보고 싶어? 모노레일 귀엽네. 자, 우리 다 보고 이제 갑니다. 가자, 태율아. 걸어가세요.
어려워졌다.
어.
아니, 일어나봐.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응. 뒤지면 안 돼.